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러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시월 들어서 시장이 연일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추석 직전만 하더라도 어, 시장이 그나마 예, 강세 흐름이 계속 이어졌었는데요. 자, 시월 접어들면서 자, 육 거래일 연속 낙폭이 커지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자, 이 주가 지수가 시장 PBR 일 배 라인까지 자, 하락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어, 하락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어, 시장 체력이 약해지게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증시 현상들이 발생되게 됩니다. 자, 뭐 약세장이 이어지다 보면 어, 올해 초부터 이어진 약세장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들, 그리고 이러한 현상들을 어떻게 보아야 될지 오늘 증시 토크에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자, 미국이 기침하니 이머징 마켓은 독감. 예. 어, 보통 이제 약세장이 짙어지게 되면요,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미국 증시, 저 세계 제일의 증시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증시가 조금 기침하는 정도의 하락이 나타나게 되면 이머징 마켓에서는 거의 뭐 심한 하락 충격이 발생되면서 어, 이런 표현들이 왕왕 사용됩니다. 미국이 기침하니 이머징은 독감이다 라는 표현을 왕왕 약세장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과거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처럼 주식시장이 급락할 때마다 이러한 현상들이 자주 반복이 됐었는데요. 그 당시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자, 미국 증시의 조정폭의 한 두 배에서 최대 열 배까지 한국 증시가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은 그 당시 생각해 볼 때 한국 증시는 오 퍼센트, 다섯 배 가까이 하락하기도 하고, 어, 어떤 날은 미국 증시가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 그러면 전 종목이 하한가 가는 그러한 일들이 과거 이천 년, 이천팔 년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한 현상이 오늘 좀 한국 증시에서 뭐 과거 정도는 아니지만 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미국 증시가 기침을 하니 한국 종합주가지수가 감기에 걸리고, 자, 오늘 코스닥과 스몰캡은 독감에 걸린 듯 큰 폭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과 더불어서 증시 체력이 나빠지게 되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면은, 자, 모든 주식 관련, 증권 관련 경제 지표들이 부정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예. 예전에는 좋게 보이던 것들이 갑자기 나쁘게 보이기 시작하고, 실제 몇몇 지표들은 부정적으로 돌아서기도 하는 것이죠.
자, 특히 어, 마치 이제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 마치 유기체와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 증시가 약세로 오래 지속되게 되면은 마치 병에 들은, 어, 동물처럼, 어, 작은 악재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어, 어, 예전에는 좋게 봤던 재료도 나쁘게 생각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난 초가을까지만 하더라도요, 어, 그러니까 구월 초 그때쯤이죠. 자, 미중의 무역전쟁이 자, 뭐 십일월 전에는 일단락될 것으로 예상이 됐고, 그리고 그 후에 위안화 강세 쪽으로 꺾이면서 자, 시장이 전반적으로 자, 안정세를 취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예상이 되었는데, 자, 최근에 어떻습니까? 중국이 끝까지 저항하겠다라는 분위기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다시 위안화가 약세, 달러 대비 약세, 달러 위안 환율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서 자, 미중 무역 전쟁이 끝없이 예, 지속되는 그런 비우호적인 상황으로 변화했습니다. 자, 여기에 어, 보게 되면은 미국의 장기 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좀 비우호적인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하였죠. 자, 그런데 어, 요 부분에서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자, 미국의 장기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 시기가 지연이 됐어요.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되면서 어, 요게 이제 그 역전이 지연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일단 자, 미국의 장기금리 상승은 나쁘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이슈만 보게 되었습니다. 자, 마치 어, 사람 체력이 약해지면, 건강이 나빠지면 나쁜 소식만 귀에 들어오는 것처럼, 자, 증시 체력이 약해지니까 나쁜 소식에만 어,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도표는요, 달러 위안 환율입니다. 자, 미중 무역전쟁이 고조되던 지난 오월 이후 여름 사이에 어, 달러 위안 환율이 크게 상승한 이후에 자, 팔월부터 해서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으면서 이제 위안 환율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자, 최근에 예, 다시 위안 환율이 살아나면서 달러 위안 환율이 칠 달러를 넘어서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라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계속되면 시장 심리상 예, 부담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시장 체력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는요, 어, 허위 사실이 시장에서 많이 유포되기 시작한다라는 점입니다. 자, 과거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보면요, 어, 리먼 브라더스 파산하고 우리나라의 굴지의 대기업들이 휘청휘청거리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어떤 어떤 대기업이 조만간 디폴트를 선언한다라는 그러한 악성 루머, 미확인 루머가 시장에 유포됐고, 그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출렁출렁출렁출렁 거렸습니다. 어, 이게 이제 시장이 약세장이 이어지게 되면요, 숏 포지션을 취한 곳에서 악성 루머를 돌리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자, 약세장이 지속되면 이러한 일들이 자주 발생되게 됩니다. 자, 이틀 전에 월요일이었죠. 자, 터키의 디폴트 가능성이 시장에서 돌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 이 루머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지만, 자, 시장 체력이 약해진 가운데 헛소문이, 예, 허위 사실이 유포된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의 씁쓸한, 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그 악성 루머들 아마 증시가 조금 더 조정세가 길어지게 되면은, 어, 자주 발생할 수 있겠고, 시장 체력이 계속 안 좋을 경우에는 하루 걸러 하나씩 헛소문이, 어, 돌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건실한 기업이, 어, 회사채 만기가 도래했는데 뭐 부도를 냈다는 등의 헛소문, 뭐 그런 얘기가 있을 때마다 시장은 크게 흔들리겠죠. 그러면 분명 숏 포지션을 가진 플레이어들한테는 좋은 뭐 상황이겠지만, 그 헛소문의 선, 출처는 어디일지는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일들이 아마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요, 자, 이제부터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자, PBR 레벨이, 시장 PBR 레벨이 일 배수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PBR 레벨 일 배수. 자, 과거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 당시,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그 전에 위치했었고, 자, 이천십육 년 연말에도 그 위치에 있은 후에 시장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그 레벨에 근접했어요. 자, 월요일 기준으로는 영 점 구구까지 하락했고, 오늘 장중에 일 퍼센트 넘게 주가 지수가 하락했으니까 아마 영 점 구팔 수준까지, 어, 하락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위치에서 시장은 바닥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은 예전에 보면 PBR 일 수준이 아주 강한 지지선은 아닙니다. 바로 그 위치에서 바운스 해가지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한번 쑥 밀려 내려왔다 빠른 시간 내에 회복되면서 치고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보면 시월에 리먼 브라더스 파산 이후에 쭉 해서 시월에 증시가 큰 충격이 있을 때 PBR 일 수준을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회한 이후에 매우 빠른 속도로 회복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깊이 들어갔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이 선에서 기간 조정을 할 것인지, 요게 이제 앞으로의 시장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만약에 어, 시장이 원치 않게 시장 PBR 일 수준을 크게 하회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요. 마치 요 시장 PBR 일 배수는 어, 서커스에서 외줄 타기에 사용되는 안전그물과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대신에 안전그물의 그 서커스 단원이 뭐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면요. 안전그물에서 탁 멈추는 게 아니죠. 한번 쭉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렇게 쭉 한번 안전그물에서 쭉 내려올 때, 그때 심리적으로 투자자들이 크게 동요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빠른 시간 내에 어, 회복하긴 하지만 그 기간이 정말 투자 심리 관점에서는 힘들 수가 있어요. 자, 이천팔 년 시월에 예를 들어보면요. 그때 당시 PBR 일 배수 이하 그리고 주가지수 천 이하로 순간적으로 내려갔습니다만, 그러면서 종합주가지수가 팔백구십까지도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회복되는데 단 며칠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회복했어요. 그런데 요 기간 때 투자자들은 어, 투자 심리가 붕괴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예, 그런 패닉 상태에서 투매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맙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 어, 지금 시장 상황은 갑자기 시월에 접어들면서 어, 구월에 생각했던 우호적인 환경에서 갑자기 시장 흐름은 좀 부담스럽게 흘러가면서 어, 바닥을 확인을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그런 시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번 쭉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바닥을 다질 수도 있고, 지금부터 그냥 옆걸음 치면서 바닥을 다질 수 있습니다만, 어떤 과정이든 자, 사람의 애간장을 모두 녹이는 그러한 힘든 과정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증시, 미국 증시가 화려하게 불탈 때 제대로 불꽃도 태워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자, 마음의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때일수록 냉정하게 좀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시장의 과거 valuation 저점까지 내려왔다는 점에서 뭐 한 번은 뭐 심리적인 테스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뭐랄까 그 선에서는, 어, 마음을 단단히 가지면서 이겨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과정을 이기기 위해서 제가 올해 내내 이야기를 드렸죠. 뭐 시장 변동성이 확대된다라는 이유도 들기도 했고, 만약의 상황을 대비하십시다라는 이유도 들었던 것처럼 자산 배분 전략과 분산 투자는 반드시, 어, 투자를 하실 때, 어, 필수적으로 들고 가야 될 그러한 투자 전략입니다. 그래야지만 만약에 PBR 일 배수 이하로 시장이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버틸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버텨야지만 바로 다시 회복하고 좋은 시장이 왔을 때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러한 자산 배분 전략과 분산 투자가 없을 때는 생각보다 너무도 큰 인내를 시장이 요구할 수 있다는 점, 어, 지금 조정장을 갑자기 찾아온 조정장을 대하실 때, 어, 참고하셔야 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약세장이 지속되다 보니까 제가 오늘 증시 토크가 목소리가 좀 많이 무거웠습니다. 자, 그래도 자, 우리 시청자님들 힘내주시면서요. 자, 구독하기와 좋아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힘내주시면서 자, 이 고비 현명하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들의 성공 투자 기원드리면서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